템플 이 일차. 새벽 다섯 시 염불소리에 깼다가 아홉 시쯤 다시 일어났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이제 일어났나?
어머니.
어? 잘 잤나 그래?
잘 잤습니다.
어.
저는 오늘 점심 저녁 나가 있겠습니다.
하루 못 버티고 째는 거냐?
그래.
촬영도 하고, 예.
촬영도 하고, 니나 밥안 먹나?
밖에서 맛있는 거 뭐 이렇게
안 먹고.
수순해.
먹고 오늘 관광 모드.
어. 아, 알아. 그래.
예.
난 내가 알아서 먹으면 되네, 그러면.
네, 맞습니다. 저 한번 불상님께 기도 좀 한번.
누가 보면 세배하는 줄 알겠다.
여기 북포루 가는 쪽 맞아요?
아, 저희도 찾고 있는데 여기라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가보려고요.
아, 아 그래요? 와, 엄청 가파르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통영의 포루 투어를 위해 북피루로 간다.
아, 아 북포루. 아, 제대로 막 그런 길이 아니구나. 좋은데? 아, 오. 알게라라라 one plus one. 아니, 아니, 많이 남았어요? 북피로, 북피로.
아, 요 위에 조금만 가면 됩니다.
조금만 더.
아니, 요, 요 가가지고 조금 더 올라가면 요 생기고.
속지 말자. 등산 멘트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거의 자연인이다 수준인데. 와, 왔또, 왔또. 와, 너였구나.
포루 중 북포루가 제일 높아 통영 전경을 다 볼 수 있다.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겠어요?
이건 파이프요. 훌라후프가 아니요.
미쳤어.
저쪽에서.
이쪽에서, 제가 이쪽에서, 아, 여기 보이겠죠?
여기가 포토존인가. 다른 분도 찍어달라 하신다. 춤추는 거 아님. 마스크 날라간 거임.
물도 나오면 좋고, 요, 요것도 나오면 좋고, 글자도 나오면 좋고, 북, 북포루라는 거 딱 새기면 좋고. <laughs>
그럼 사람이 개미만해지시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고맙습니다.
네네네.
팥, 유자, 고구마 다섯 가지 맛이 있습니다.
꿀빵은 시식만 해서 그냥.
맛있는 걸로 주세요.
오천치 한대 카드.
<laughs> 예? 어.
엄마 뭐 줄까요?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아니, 여긴 수요미식회에 나오고, 여기는 여섯 시 내 고향에 나오고, 여긴 생활의 달인에 나오고, 여기도 생활의 달인에 나오고, 생생정보에 나오고. 아니, 안 나온 데가 어디야? 다 나온 거 맞아? 아, 이게 안 나온 데는 억울해서 장사하겠나요? 티비 안 타면은 그렇죠. 여긴 안 탔어. 티비 안 탔어. 그래서 장사가 안 되는 건가? 아, 모르겠네. 어, 여기도 달인. 아, 달인 돈 받고 하는 데 아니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필 받는 곳으로 갑니다. 이건 어디에 찍어 먹는 거예요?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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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기 캣타워야? 어쭈? 어, 엄마야, 엄마. 찌찌 있어. 더님 다녀와신다. 씻고 다시 나가야지. 참외 좀 드이소.
처음에 말해서 과일 많은데.
많아요? 있길래 밥 먹고 사왔어.
실은 제가 먹고 싶었습니다.
정제. 에.
참고로 세제란 없습니다.
아이고.
샴푸도 바디도.
비누 샤워 해야겠구만.
이거 칫솔이 이렇게 왕건이야. 신발 닦을 때 하는 거 아니야?
스님 마스크 하나만요.
나 손빨래는 엄두가 안 난다.
이게 삼천 원 아니면 천 원이라고요?
예, 천 원짜리는 팔렸고 삼천 원짜리는 여기 있고.
천 원짜리는 뭔가?
아, 예, 다 팔리갔습니다. 예, 새카만 그거는 이제 오석이라고 그럽니다. 보면은 이거 보이소? 요 새처럼 안 생겼습니까?
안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그 새가 두 마리 날아간다 그럽니다. 이제 말로 하자면 요, 요 동.
너는 멸치냐 미꾸라지냐.
짜다. 좀 돌아다니나 싶었지만 식후 뇌에 산소가 부족해 뻗어야만 했다.
뭐예요?
템플을 하러 온 건지 뒹굴거리러 온 건지 참 나도 나다.
야, 지나나네.
스님에게 이름을 원한다고 하니 작명해 놓으셨다.
이래나? 어, 되게, 되게 특이하다.
음.
래나.
진심이지?
응?
어떤 뜻이에요?
원래 자에다가 적어놨잖아.
어.
원래 날씬할 나자야 이게. 한문에 날씬할 나자가 있어.
내가 잠이 덜 깼나?
음.
어, 나 엄청 날씬하다는 거예요?
음, 날씬하지, 그지. 응, 날씬한, 음, 날씬한 사람이 온다는 뜻이야.
<laughs> 어.
음.
내가 말귀를 잘 못 알아듣나?
네.
원래는 그냥 막 모든 것이 온다는 뜻이고, 나는 날씬하다는 뜻이고, 그냥 이름 자체는 레나인데 성하고 맞아야 되거든.
어. 음. 네.
이래나잖아, 이래, 이래나.
이래나. 어.
어, 이래나 하면 이제 러시아풍이 좀 냄새가 나지.
스바시바.
음, 그런 냄새도 나고.
어, 이게 어디에 좋은 거예요? 장사?
모든 데 다 좋은 거라.
이거 막 가게 이름으로 해도 되나?
그래, 당연하지. 그래.
그래요?
그하고 포함해가지고 장사할 수 있고 정치할 수 있는 그런 이름들이야. 좋은 거라. 획수로 그리고 이십오 획은 여성스러움을 나타내는 기고,
내가 좀 남성스럽긴 하지.
여기 십칠 획, 팔 획, 십 획이잖아.
그래서 이래나 저래나 이래나입니다.
음.
영어 이름도 시부레나로 개명한.
십팔 획이고 이십.
안녕하세요, 미치네티비입니다.
오늘도 난 연애를 영상으로 배운다.
안녕하세요, 미친놈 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미.
그리고 뭐 이번에 김장을 하는데 엄마가 오라고 하니 우리 엄마는 김치 넣을 때 뭘 넣는다, 이걸로 또 한 삼, 사십 분 얘기해. 남이 어느 아파트에 들어가도 혼수를 얼마가 해갖고 오든 그게 무슨 상관이니라. 아니 다른 엄마가 김장을 김치에다가 뭐 무슨 젓갈을 넣니 무슨 액젓을 넣니 이게 무슨 상관이야.
그라데이션 분노. 또 하네.
그런 거 물어보지 말고 그냥.
원래는 화내는 거 보려고 온다. 불 끌어가는 거 제일 귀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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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누구? 어?
<laughs> 아유, 머리 부대갖고.
뭘 부딪혔다고?
아유, 나, 아이고, 아이고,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어, 조심하지 그래. 쌀 여기 있다. 알아서, 알아서 밥 해먹어라.
응.
머리를 세게 부딪혔나 보다. 정신 차려!
짭다 그래.
짜요?
그래.
아, 이거 짠 거구나.
자.
그래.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 계란. 아이고, 아이고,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온도차 너무 심하잖아.
아우, 그놈의 창조, 창조, 이씨. 아유, 씨, 얼마나 창조적이어야 되는 거야. 아우, 씨. 아우, 벌레가 달라붙다, 씨. 아, 뭐야, 이거. 어, 씨발!
잠시 안으로 들어가겠다.
씨, 개새끼. 아, 씨, 밖에서도 달라붙어.
벌레한테 무슨 원한이 있나.
우와.
전투태세 돌격!
아이씨.
릴렉스, 릴렉스.
뭐 캐시는 거예요?
개 촬영하요.
거길로? <laughs> 우리 할머님들 적극적이셔.
이거 인터넷 올려주려고.
예.
아이고. 아. 말로 이야기하면서 찍었어. 하는 이런 어머니들. 아요.
저 앞이요 딱 서봐라 그러면 서보소.
쿨 뺄게를 좀
<laughs> 아, 지금 잡초 뽑기 하는 거예요?
예.
아.
그래 막 이야기하면서 살살 그래갖고 한번 올려보자.
예. <laughs> 어, 그럼 여긴 누구 땅인데요?
예.
이거는 시의 땅.
아, 시의 땅.
통영.
아, 그럼 통영에서 시킨 거예요?
예.
얼마 받아요?
하루 십삼만 원씩.
아, 하루에?
어.
하루 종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gasps> 예.
일곱 시 반에 시작해가지고 다섯 시까지.
예. 거의 아홉 시간 일하시네?
아홉 시.
안 힘드세요?
안 되면 노래도 불러가면서.
아.
노래 부르면 또 기가 차게 부르거든. 그러는 게 노래 불러가면서
<laughs>
재미나.
아주 재미가 있다, 야.
아.
난제 안 되면 청춘을 돌려다오 멋있다오.
<laughs>
그래 이제 또 하고 또 한 사람 받아 하고 하면 엄청 재미가 있다, 야.
음. 아이고, 좋네, 예.
예. 재미가 있어야 이런 일을 하지.
어.
재미가 없으면.
통영 분들이 아주 즐겁고 재미지고 밝으신 것 같아. <laughs>
카메라는 언제 찍을 거고?
한 언제 한다 이거 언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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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하고 있나? 아이고, 야, 어쩌노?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배야.
아주머니, 요거 드시면서 하이소. 더우실 텐데.
아이고, 고마워요.
예, 여기다 놓고 쉬엄쉬엄 하세요.
아유 고마워.
아.
복, 복 많이 받았어.
예, 복 많이 받을게요. <laughs> 수고하이소.
예, 예, 잘 먹어.
네.
스님이 외출 나간 자유시간.
배고파.
나는 엠에스지 고프다.
아, 이럴 때가 먹어줘야지. 맛있겠구만.
아우, 왜 맨날 몸에 좋은 것만 먹어야 돼 진짜. 엠에스지 너무 그리웠어. 음. 음.
좋은 사진 난 안 찍어. 나 같이 찍자고.
아, 같이. 하나, 둘, 셋.
그래.
가타암 한 바퀴. 하나, 둘, 셋.
됐지.
네. 아이고, 또 기념사진을 찍었네.
응.
잘 먹고 갑니다, 부처님.
그렇게 짧은 통영 생활이 끝났다. 치유하고자 간 통영은 더 많은 것을 얻었고 더 많은 것을 배웠다.
스님, 밤이 되니까 마음이 외로워요.
그 외로워하는 거는 눈고 한번 알아봐.
<laughs> 누군 거 알아보라고요?
그래. 그러면 외로움 없지.
무슨 말이에요, 그건?
아직은 이해할 수 없는 말들.
쓸데없는 상상은 그걸 망상이라 그래. 생각이고 말이고 기운을 가지거든. 그것이 이제 화살이 돼가 돌아올 때가 있다. 항상 생각, 말, 행동을 조심해야 돼. 누구나 다 빈 구석이 다 있어. 치우는 몫은 자기 자신이야. 네가 억만장자한테 시집을 가도 그거는 자기 자신이 채우는 거기 때문에. 채운다는 것은 전략이고 전술이 필요해. 어떻게 채우느냐. 인생을 잘 사는 거라.
이거 어디서 들어봤더라.
그걸 와 이거 뭐랬냐? 세상 잘 사는 거라고 이랬어.
세상을 잘 사는 건 신나게 빵댕이 흔들어대는 것. 맛있는 거 먹는 것, 소주 한 병 까면서 드라마 보는 것.
원래 잘 생활했잖아. 괜찮아, 괜찮아.
힘들면 힘든 대로 나를 토닥여주는 것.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한 박자 쉬어가는 것. 함께여도 뭐 좀 부럽지만 나도 좀 찍자. 혼자여도 좋은 것. 땀을 흘리는 것, 내 멋에 사는 것. 기도하는 것, 기도하는
얘는 또 뭐야? 안녕. 잘 자.
귀여운 것.
어휴, 탁사마가 오시네.
클럽에 가는 것, 이제 막 갖다 붙여.
십오 년 만에 만난 우리 알바님, 알바 사모님.
사인은 어떻게 하게 된 거야?
아니, 싸이가 다시 복구된다고 계속 그랬잖아. 나 생각하기를, 아, 얘는 해외 나와서 살 수도 있겠다. 그만큼 네가 보고 싶었다고, 이 새끼.
보고 싶은 사람을 만난다는 것. 그리고 나다워지는 것.
Sorry. Uh, do you know you here?
Not yet.
아. 우와. 먹자, 짠.
So, but I love you, baby, oh yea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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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m so, but I love you, baby, oh yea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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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m so, but I love.